시집 가는 것도 아니고.
난 오른쪽. 난 놓고
나왔어?
애기 집이거든요.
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?
이게 애기예요. 딱 깡수. 아이고 사랑해. 미끄러지지 말고 뛰어라.
막상 아기가 생기니 겁이 난다. 낙태를 해야 할지, 밀리듯 결혼을 해야 할지.
데스카드나 죽는 길인가?
무슨 생각을 하셨어요?
안 했으면 좋겠다. 안 할 수 있으면.
친구들의 결혼식에 갈 때마다 결혼을 도대체 왜 하는 거냐며 친구에게 툴툴거렸다. 임신한 지 4개월. 나는 결혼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다. 얼마 전 아이를 낳는 꿈을 꾸었다. 아이를 낳고 침대에 누워 있는데 의사가 들어와 뱃속을 아무리 뒤져도 아이가 없었다고 말했다. 내가 이 아이를 너무 밀어내기만 한 건 아닐까? 우리가 가진 불안을 통제할 수 있다면 자유롭게 사는 것이 가능할까?